수업 시작할 겁니다.
예.
네. 오늘은 예쁘게 색종이 오려서 여기 한번 보시면은 빨갛고 노랗고 요거 초록 색깔 있고 요거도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 요렇게 보시면 요거는 뭐 같이 보입니까?
예.
요거 하나 따로고 요거 한 개 다른 거예요. 요거는 뭐 같이 보일까요?
바둑판, 바둑판, 바둑판이다.
어? 요 위에 <laughs> 아니 요거 이제 붙여놓으면 바둑판 같은데 요 모양은 이렇게 요 밑에 화분이 있고 요거는 어, 꽃, 어, 꽃이고 요거는 뭘 표현한 거냐면은 초록 색깔이죠. 잎이 막 무성해요. 여기 나무 기둥이 있어요. 이건 뭐겠노 그러면 그죠? 뭘까요?
나무, 나무에 이파리 났고.
나무. 어, 그렇죠.
아, 밑에, 밑에 줄이고.
이게 이렇게 어, 어, 줄기고 이거는 나무 잎이고 이렇게 하고 요건 나무를 표현한 거고 요거는 꽃이에요. 예쁜 꽃이고 나무도 키가 커요. 롱다리처럼 큰 나무, 나처럼 작은 게 아니고 예쁜 꽃하고 키 큰 나무를 우리 오늘 오늘은 색종이 오리는 걸 많이 할 거거든요. 오려서 붙이면 나중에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오늘 일단은 손 운동, 손근육 운동하는 거 열심히 열심히 먼저 오려 볼 거거든요.
예.
우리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어르신들.
예.
잘 하실 수 있죠?
예.
예, 어르신들 믿습니다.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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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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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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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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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윤서 어르신 이렇게 하고 옷까지 있는데 이거를 다 오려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자르 하면 하나하나가 됩니다. 요게 요 조그만한 거 있죠? 조각 같은 그 아까 바둑판이랬는데 요만한 요거 하나가 일 하나 들어있는 게 한 개가 되거든요.
아, 맞아, 맞아.
하나하나를 오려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힘드니까 전체적으로 어르신들 이거 다 오려가지고 옆으로 하나 쭉 자르는 이렇게 오리는 거야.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하면은 되겠죠. 근데 어르신들이 조금 그게 있으면은 여러 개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보세요. 하나하나 오리는 거 요 하나 일 하나 요렇게 다 오립니다. 이도 하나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건 바둑판과 조그맣게 되는 요거 하나가 하나씩 다 떼놔야 돼요. 그렇게 한번 오려볼 겁니다. 가위 드릴게요, 어르신들. 통째로 다 잘라가지고 어르신 뭐를 하냐 하면은 이걸 다 잘라서 이거 한 줄 쭉 잘라가봐요.
네모나게 크게.
다 잘라요.
가위 들어봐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꾸 움직이셔야 돼.
쭉 잘라갖고
가위 좀 접읍시다.
제가 한 줄만 제가 한 줄만 먼저 해갖고 보여드릴게요. 예.
그렇지.
아, 알았어.
하나씩 자르세요.
시간도 많으니까 한 개씩 자르시면 돼요.
잘라봐봐요.
이래가 뭐 달력을 만들 건가 또.
이렇게 통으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여러 개씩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줄을 먼저 잘랐어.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다음에 옆에 또 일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잘라지는 게 이게 완성된 거예요. 요거예요. 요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네. 수요일 씨 잘 하시고 계세요. 요렇게 쭉쭉 자르면 돼요. 이제 옆에 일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가위가 오리면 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르신 잘라봐요. 예, 쭉 잘라갖고 하나.
그렇지.
아유, 없었어요.
이거는 버려야 되지.
하세요 이제.
이것도 있어요.
어르신 요거 낱개로 하나하나 잘라봐봐요. 여기 가운데 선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잘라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할 거예요.
머리 부실해가지고 이렇게 빌려와야 되겠네.
그래요?
예. 위에 필요 없는 거 됐어. 그렇게 했죠. 그 다음에 잘 하셨거든요. 이 옆으로 여기 보면은 선이 있지.
잘라서 요 한 곳에 다 모아두셔야 돼요.
용사르신 요 끝에까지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잘라 놓으면은 잘 잘라 놓으시네.
예, 어르신 요렇게 갖고.
저 요
그래갖고 여기 선 보이시죠, 어르신?
예.
요 낱개로 또 하나씩 자르면 돼요.
어르신 이거 한번 잘라 보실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실래요?
윤서르신도 반듯하게 잘 자르시네. 또 이는 이대로 자르면 좋겠지요. 네, 그렇게 잘라보세요. 요것도 잘라요.
잘 안 돼요. 손 조심. 응, 응, 응.
순이 어르신 이렇게 하면 힘들어. 통으로 통으로 다 잘라가시거든. 근데 지금 순이 어르신이 잘 안 해가지고 선을 못 맞춰가지고 다 그래.
예, 그
오 분, 오, 일, 이, 삼, 사, 오까지 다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씩 자르면 됩니다. 그렇죠. 그게 조금 눈이 나쁘신 분들은 선이 잘 안 맞아지가지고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순이 어르신.
사는 사제로 모아놓고 삼은 삼대로 모아놓고 그래야 나중에 붙이기가 편해요, 어르신.
어떻게 자르냐면요. 저, 저 선이죠. 한 칸씩 작게.
아시겠죠? 아이고 잘하시네.
까만 까만 게 너무 약해가지고 내 눈에 안 보여.
또 잘라봐봐요. 도선 어르신 심심하면은 일이 몇 개인가 숫자 한번 세보세요.
뭐? 이리 했나?
노란이 제일 중요하고 까만 게 하나도 안 보여.
반장이라.
이는 이대로, 이는 요 있어요.
아, 여자들 회장입니까?
예.
잘하시네. 잘하니까 여자들 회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여섯 가지네.
여섯 가지. 아유, 우리 순아 어르신 잘하고
잘랐어요?
얼마나 많이
계시네.
어르신 다 됐죠?
아, 일 많이 시켜서 오늘 한낮 잠 다 자시겠다.
예, 맞아요. 맞아요.
잠 다 잤습니다.
예. 이런 요쪽에 다 갖다 놓고.
오늘 진짜 집에 가.
별로 안 나오네. 손에다 춤추려면 되겠는데, 일 인실.
응, 삼. 요거 이는 어디 갔니요? 이, 이, 여기는 이.
요런 종이를 하나 드릴 겁니다. 한번 잠깐 미리를 한번 보세요, 어르신들.
예, 전 붙여야 되네.
어르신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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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좀 잠깐 보세요. 요 종이를 드리는데 여기 일도 있고 사, 오, 뭐 일, 삼 이렇게 해갖고 숫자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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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좀 전에 일부터 오까지 해가지고 잘랐잖아요.
예, 예.
여기 딱 보니까 알겠죠. 우리 일이 제일 많았는데 일의 숫자가 많다, 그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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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음.
그럼 여기에 일 있는 데는 우리가 일 오렸던 걸 딱 붙여주면 돼요. 풀을 가지고. 그 다음에 사 있는 데는 뭘 붙여야 되겠어요?
자,
어, 사를 붙이고. 지 있는 숫자 있죠. 오가 있으면 오 색칠해, 그 풀칠해갖고 오 자리에 오를 딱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있는데, 이제, 여, 사오, 사오 있는데 여가 이제 좀 힘들겠네.
새로 딴
그러니까 사가 있으면 사 있는 숫자 오린 걸 가지고 딱 붙이고 색종이를.
맞아, 맞아, 맞아.
일은 일 색종이를 가지고 붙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완성을 할 거예요.
일, 일이, 일이 파란 게다, 요.
그렇죠. 여기 있는 거 보고 붙이는 겁니다. 똑같이.
알아서요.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 어르신들 잘 아실 거예요.
예.
종이 나눠드릴게요.
사.
사, 사.
내 숫자를 찾아서 여기 붙여보세요.
똑같은 숫자로 붙이면 되지.
아니에요. 삼 해야지. 삼.
숫자 있는데 똑같이 똑같은 숫자 찾아서 붙이면 돼요.
어르신들 보세요. 제가 지금 몇 개만 붙였는데 일이 적혀 있는 데는 초록 색깔, 오는 오 있는 숫자를 갖다 붙였어요. 맞는 거, 지랑 똑같은 거, 색종이 오련 걸 일 자리에는 일을 붙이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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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어, 사를 찾아서 붙이는 거예요.
붙여주면 이제 이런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다 붙이면 완성이
어르신 숫자 딱.
아,
될 거예요.
응.
이건 그, 하나씩 하려고 잘해.
요렇게 붙여주세요.
요 모양도 맞다.
아시겠죠?
맞아,
사 자리에. 어, 사 자리에 붙여봐요. 예, 예, 예. 숫자만 똑같은
여기는 일이 있잖아요, 그죠?
어디 가노?
여기 붙이.
여기. 너희 오늘은 어디 가는 붙이는
요렇게 붙일게요. 어르신 보고 붙여봐요. 요건 일이네.
어, 맞아요.
그러면 우리 일 먼저 하면 너무 큰 나무가 완성.
똑같은 숫자. 예, 맞아요.
대신 여기도 숫자 일에 요거 붙이고 이 자리에 여기 이 있죠? 이 숫자 붙이고 또 삼 자리에 삼 붙이고 또 사 있죠?
일 갖다 붙여봐요, 어르신.
그래, 숫자 있는데 똑같은 숫자 있는데 붙이시면
여기 또, 또 사 찾아봐요. 사.
어르신 이거는 뭐예요, 숫자?
그렇죠. 잘하시네.
어, 일자 맞아요.
응, 이렇게 이렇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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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초록색이 일자예요.
밑에 삼.
예.
여기는 숫자 오죠.
아까가 너무
아, 여기를 붙이니까. 여기를 붙이라.
전부 다 삼이니까 풀칠을 여기다 해놓을게요. 한번 붙여봅시다.
하세요.
자, 어르신 어르신이 붙여봐요. 하나.
아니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잘하셨어요. 금방 되겠죠.
잘하시네. 이번에는
어떤 거 꼭 맞는데 이
붙여봐요, 이 숫자 이. 예, 예 붙이세요.
또 붙여봐요.
여기 숫자 일, 이.
여기는 그냥 한번 붙여보세요.
음, 잘하시네.
일, 차례차례
일, 일, 일. 자, 일 붙여보세요, 여기.
숫자 힘든 데는 다. 진짜 거꾸로 붙였네.
응, 또 이 붙이세요. 이. 숫자 이. 풀칠하셔가지고. 숫자 이.
다 붙여서 뭡니까? 다 안 되면 다 보고. 네.
일 찾아오시고.
서 있는 데만 붙이시면 돼요.
일은 어딨냐? 여기 있어요. 일.
음, 됐어요, 어르신.
일 없잖아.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일 없잖아. 이제 삼 붙여. 일 더. 어르신 여기 일.
음, 숫자 보고 맞는가 보세요.
한 개 더 많이 붙이고.
음, 여기 붙여봐요.
그 다음에 일,
요, 이 붙여보세요.
거꾸로
그렇죠. 사 가져와서 사 있는 데만 하세요.
음.
나, 저는 오 할 거예요. 요 두 개 있는데 요 가운데 요거는 딱 비어 있어요. 맞아요.
있어요.
어, 비어 있죠. 요렇게 하면 백 점짜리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어르신들 이게 조금 그렇죠.
예. 요거는 나무고 요거는 꽃이고.
요거 해놨더니 요거 꽃 같아요, 어르신.
예, 꽃이라.
어, 요거는 꽃 화분 요 밑에 있고, 그죠?
예.
꽃이 요렇게 아이고 멋지게 돼 있네. 그 다음에 요거는 나무.
나무.
요 밑에 앉아 있으면 어떨까요? 시원할까요?
시원하고 기분 좋지.
그렇죠. 언제 앉아 있으면 더 시원할까요?
그, 뭐, 여름에 시원하고.
여름에. 어, 땀이 났어. 땀이 났는데 그때 요 나무 밑에 그늘에 앉아 있으면 시원할 그죠?
예, 예.
어? 요 나무 밑에서 뭐 먹으면 더 시원할까요? 시원한 여름에?
시원한 팥죽 한 잔 먹으시면 좋겠다.
한? <laughs> 저는 수박 얘기했는데 어르신은 역시 막걸리로 가네요. 막걸리도 좋고 그 다음에 수박도 좋고 아니면 시원한 생수 한 잔 여기서 마시면 시원하게 땀이 그냥 저절로 이렇게 다 없어질 것 같아요. 그죠? 완성된 게 이 모습입니다. 어르신들 다 하셨죠?
예, 예, 예.
예, 잘하셨습니다.
자, 사진 찍어주세요.
예, 오늘 색종이로 우리 자수 만드는 거 해봤는데 손에 풀도 묻고 또 가위로 오리고 하는데 선이 잘 안 보여갖고 조금 힘들어 하셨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참 잘하셨어요, 어르신들.
예, 예. 안 붙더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